안녕하세요. 2020년 12월 10일 밤 10시 20분이 흐르고 있습니다. 또 시간이 흐르고 또 하루가 이렇게 또 지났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보내셨는지요? 일단은 계좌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좀 플러스가 난 것도 있고 이렇게 고통을 당하고 있는 이런 계좌도 있고 또 여기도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세 번째 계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수익이나 손실은 없는 그런 하루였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고, 일단 코스닥의 연봉인데요. 와, 도대체 내년에 무슨 일을 벌이려고 연봉을 이렇게 만들어 놨는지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어마어마한 돈이 일단 들어왔다라는 것, 그 다음에 전 고점은 932인데 지금 거길 넘어섰어요, 오늘. 그러니까 만약에 이거를 일봉으로 본다면 도전을 해야 되는 구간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코스닥을 1000, 1200 이렇게 가겠죠. 그게 당장 갈지 언제 갈지 돈 많은 사람들의 겠지만, 늘상 다시 말씀드리면 지금의 코스닥은 계속 이렇게 파라볼릭이 위에 있다가 이렇게 아래로 내려온 첫 5년선 돌파 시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가 어떻게 보면 이 모든 주식 때문에 고생했던 그 많은 사람들의 그 땀과 노력을 다 받아내서 이제 또 열매를 얻는 사람은 또 따로 있잖아요. 일하는 사람 따로 있고 또 돈 버는 사람 따로 있듯이 또 운 좋게 진짜 코로나 때 들어온 사람들은 아, 주식 참 쉽네 막 이렇게 또 느껴지게 되는 그런 주식판이 벌어질 것 같고, 어쨌든 여기 지금은 무슨 구간이다, 이렇게 과열 구간이라는 것이지만 아직까지 모아진 않았다. 이게 이렇게 올라가고 있지 꺾이고 있지는 않은데 추세만 보면 한번 천은 찍고 뭔가 마무리를 하려고 좀 폼을 잡는 것 같습니다. 근데 천을 만약에 넘긴다면, 코스닥 천을 넘긴다면 이제 매물대가 또 없거든요. 그 다음은 또 어디까지 봐야 돼요? 한 그래도 1200, 300까지도 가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움직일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내일 <laughs> 가능할지 모르겠지만 한번 이번 주에 고점 933을 넘어서는 그런 파동이 나와가지고 좀 모든 주식을 하는 사람들이 좀 즐겁게 주말을 좀 맞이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일단 또 종목을 하나하나 좀 살펴보면 일단은 테이팩스라는 종목이 한번 수익을 내고 나왔다가 다시 들어갔다가 물렸었거든요. 그래서 그래도 좀 오늘 좀 많이 그래도 2, 3% 올라서 좀 마이너스가 많이 줄어들긴 했는데 얘는 월봉을 보면 이 빨간 선, 엄청난 저항선을 넘어섰다라는 것은 한번 큰 파동을 한 5만원 이상의 파동을 한번 그래도 먹어봐야 제가 좀 말이 안 나오네요. 초반에 뭔가 이렇게 매매를 고생했던 걸 좀 보상받지 않을까. 그래서 일단 월봉상 최대거래 종가 32,950원 이제 가뿐히 넘어섰고, 이제 고가 어디만 넘어서면 40,300원을 이제 넘어설지 안 넘어설지가 중요하고, 만약 40,300원을 넘어선다면 7, 8만원까지도 그냥 간다라는 게 아니라 갈 수도 있다. 이걸 어디서 봤었다? 제가 SK케미칼을 요 초반에 놓쳤었잖아요. 그래서 이거 뚫으면은 그때 <laughs> 영상에는 한 3, 40만원 갈 것 같다 이렇게 말만 하고 정작 저는 홀딩을 못했던 그런 아픔이 있는데 얘도 이렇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만약에 시장에 막 큰 악재만 없다면 계속 이 5개월 선을 타고 4만원, 5만원 이렇게 가지 않을까. 중간중간 저는 잘라 먹겠죠. 그죠? 그렇게 그 다음에 수급도 이렇게 들어와 있으니까 그 다음에 이렇게 막 부실주가 아니니까 일단은 4, 5% 손실은 나 있지만 평가 손실 나 있지만 버텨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오텍이 음압병실인가로 GH 신소재가 대장인 것 같아요. 근데 실적은 사실 오텍이 더 좋은데 그게 돈질하는 데는 큰 의미는 없나 봅니다. 그래서 얘가 이제 시간의 상한가를 갖고 오텍이 시간에 한 3% 정도 올랐어요. 근데 이렇게 그냥 죽을 때 죽더라도 제가 여기 최대 거래의 종가가 14,650원이었는데 어제 시간외가 14,650원이었고 오늘의 시간외는 14,750원이에요.
그랬다라는 것은 이제는 뭔가 GH 신소재가 뭐 예를 들면 뭐 상한가를 갈 때 막 3, 4% 이렇게 끄적대는 게 아니라 같이 이제는 뭔가 올라가 주지 않을까. 차트만 보면 그럴 것 같다. 그래서 내일 만약에 진짜 내일도 이렇게 끄적끄적 되면은 진짜 이 주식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정말 지쳐버릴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일 이 주식의 최고가 17,450원을 정말 한 번에 뚫어버리는 그런 파동이 나오기를 한번 기대를 해보고 있습니다. 뭐 제가 뭐 기대한다고 해서 뭐 안 나올 게 나오고 뭐 나올 게 안 나오고 그러진 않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파동만 보면 일단 2만원을 바라본 보고 있는데 또 2만원을 뚫고 어떻게 진행이 될지 내일 또 지켜보려고 합니다. 그래도 일단 계속 진짜 오래 버텼는데 얘는 7%, 그 다음에 또 10%, 또 8% 이렇게 마이너스가 나 있으니까 일단 내일 한번 움직임을 좀 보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오늘 PI첨단소재를 그 장중에 한 2만원인가 <laughs> 15,000원인가 수익이 났었는데 그냥 팔기 좀 아까워서 버텼는데 뭐 수급은 늘 계속 좋고 일단은 이 parabolic 상단이 어디냐면 38,300원이에요. 그래서 일단은 38,000원, 300원은 넘지 않을까 생각하면서 한 44,000, 5,000원까지 일단은 한번 도전을 해보려고 합니다. 도전을 해보려고 하고 지금은 뭐 수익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왔다 갔다 하고 있어가지고 뭐 정 안 되면 뭐 3, 4% 수익 나면 또 매도하고 현금을 또 보유하고 이렇게 위험 관리를 하면서 가보겠습니다. 뭐 그리고 보면은 여기 저항이 요 일목 기준선 월봉을 뚫었으니까 원칙상으로 <laughs> 여기를 가야 되는 45,000원을 가야 되는데 또 뭐 주식이라는 게 워낙 변수가 많으니까 일단 5일선 대응을 해가면서 지켜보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참 오랫동안 물려있다가 이제 마이크로프랜드가 플러스로 전환이 되었는데요. 만원, 11,400원 수익 중이네요. 한 80만원, 그리고 한 80만원, 한 200, 한 10만원 정도를 매수를 했었네요. 근데 여기 최대 거래 고가 6,670원, 여기 그래서 제가 메모했었다라고 했었죠. 6,670 돌파하고 우주로 가자 이렇게 메모를 해놨는데 일단 6,700 6,670원을 뚫었어요. 100원 뚫었잖아요. 내일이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내일 한 번에 확 한 20%짜리라고 이렇게 좀 나와줘야 이제 시장의 관심을 좀 끌게 되겠죠. 그래서 내일의 그냥 기대는 여기 빨간 선이 얼마냐면 한 얼마니? 대략 한 7,500원? 정말 내일 7,500원만 뚫어버리면 참 좋겠다. 그러면 다음 주에 더 기대를 하면서 좀 보유를 해보고, 아니다 싶으면 또 욕심내지 말고 잘 매도하고 나오겠습니다. 그 다음에 삼영화학이라는 종목인데요. 삼영화학은 이제 오늘 투신이 좀 금융투자 들어왔고 약간 단기적인 것 같긴 하지만 이 빨간색 선은 120개월 선 돌파하기 때문에 저는 적어도 한 3,200, 300원은 바라보면서 거기까지 간다가 아니라 일단 어마어마한 거래가 나왔고 제가 좋아하는 60개월 선을 돌파해놨기 때문에 그래도 파동만 보면 위에 매물대가 없다. 어디까지는 한 3,400, 500원까지는 매물대가 없기 때문에 일단은 한 파동 나오면 꼭 거기까지 안 간다 하더라도 잘 매도하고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마이크로컨텍솔이라는 종목도 그냥 월봉을 보고 이렇게 수급이랑 월봉을 보고 그냥 버티고 있는데, 7,300, 400원을 간다 생각하고 좀 보유를 하고 있는데, 쉽지가 않네요. 그래서 그래도 좀 마이너스가 많이, 이것도 많이 준 거예요. 막 20%까지 갔었는데 일단 잘 좀 수익이 난 거 있으면 좀 물을 타가지고 잘 빠져나와야겠습니다. 오늘은 계속 하는 말이 빠져나와야겠다는 말밖에 없네요. 그 다음에 카페24가 장중에 위아래로 엄청 흔들더라고요. 위아래로 막 흔들던데 이렇게 흔들렸어요. 흔들었는데 이제 내일이 중요한 것 같아요. 상한가 그리고 거래량을 주는데 옆으로 횡보 그랬다는 것은 내일장에 한번 슈팅을 이제 바라보는 거죠. 근데 지금 이게 아마 페이스북 관련인 것 같긴 한데, 또 페이스북이 또 좋은 뉴스만 나오는 것도 아니라서 어쨌든 차트를 보고 대응을 하는 거죠. 여기 저항선 그 다음 8만원은 간다가 아니라 가겠지 생각하고 좀 더 오버를 한다면 한 15만원까지 바라보면서 장중 매도하면서 매수 매도 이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항상 매수 매도는 좀 물려도 마음이 편한 것을 해야 좀 괜찮은 것 같아서 그 다음에 보라티알도 장중에 좀 수익이 났었는데 그냥 매도하기 좀 아쉬워서 일단 보유를 하고 있고, 여기 최대 거래는 사실 여긴데 여기는 일단 뚫었고 그 다음이 여긴데 일단 종가 16,200원을 뚫는 거 봐야 될 것 같아요. 만약에 16,200원을 뚫으면 위로 날아가는 것이고, 만약에 그거 16,200원을 못 뚫고 왔다 갔다 한 다음에 또 급락을 맞이하는 그런 차트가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엘엠에스가 좀 지옥에서 다시 돌아왔는데요. 한 8만원까지 수익이 났다가 다시 한 6, 7만원 마이너스가 났다가 다시 좀 줄었는데요. 오늘 급락을 한 12,400원까지 떨어졌었는데 현금이 없어가지고 좀 매수를 못했는데, 그랬다고 그냥 여기 60개월 뚫었으니까 한번 쫙 위로 한번 올라갈 때 일봉상은 이게 급등 차트긴 하거든요. 일봉만 보면. 근데 항상 차트대로 됐으면 <laughs> 제가 이런 계좌를 갖고 있겠습니까? 어쨌든 이렇게 해서 여기 쌍바닥을 딱 보였기 때문에 내일장에 이제 급락만 하지 않는다면 오늘의 고가가 13,300원으로 딱 종가 고가로 끝났으니까 요때 상한가 갈 때 종가가 13,250원이었어요. 그거를 뚫어놨다는 거 의미가 있다. 내일 만약 운 좋게 한 3, 4%만 갭상승해도 아, 그냥 상한가 가겠구나 이렇게 좀 저는 대응을 해보려고 합니다. 간다라는 게 아니라. 그 다음에 휴켐스도 꾸역꾸역 조금씩 올라오고 있는데요. 이 연기금에서 뭔 생각인지는 모르겠는데 조금씩 매수를 하고 있는 것 같고, 일단 거래량이 9월달 고가가 25,650원이니까 얘가 25,650원을 뚫을 때 어떻게 한 28,000, 9,000원까지 가는지 한번 구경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도 거의가 아니구나. <laughs> 거의가 아니네요. 한 12%가 마이너스 돼 있네요. 그 다음에 동양물산인데요. 동양물산도 그냥 월봉을 보고 들어갔었는데 좀 외국인이 많이 좀 매수를 하고 있네요. 그래서 이번 달 혹시 못 간다 하더라도 다음 달 어디를 바라보면서 한 2,000, 한 300, 400원을 바라보면서 좀 그냥 좀 마이너스 난다고 여기 보시면은 마이너스 한 7, 8% 난다고 그냥 매도하지 않고 좀 또 그냥 물타지도 않고 하면서 한번 한 파동만 딱 나오면 잘 매도하고 나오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어제 좀 좋은 뉴스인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뭔가 뭐 지분 싸움을 한다 이런 게 나와가지고 시간 외에 좀 장난을 치긴 했었는데 일단은 어디 위에다 올려놨다. 아유, 좀 간단한 걸로 볼게요. 21선 위에다가 딱 올려놨어요. 그러면 1, 2, 3, 4, 5. 내일은 5일선 이렇게 돌아서겠죠. 그러면서 한번 쫙 위로 한 4, 5천원까지는 그래도 일단은 간다기보다는 바라보면서 여기 쌍봉을 찍고 한번 샥 급락을 했었으니까 다시 그 쌍봉 자리까지 한번 한 6, 7천원까지 한번 바라보면서 매매를 이어나가 보려고 합니다. 거의 이제 회복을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뭐 3, 4%라도 수익 나면 이제 계속 저는 이제 여태까지 그 3월 이후에 손절을 하고 좀 다시 회복한 그 가격을 다시 잃어버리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지금 제가 평가 손실이 한 670만원 정도 되더라고요. 그래서 670만원 진짜 다 손절을 다시 한다 하더라도 다시 막 크게 막 2, 3천만 원을 잃어버리는 그런 일은 없도록 좀 주의하겠습니다. 어쨌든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자본가가 됩시다. 감사합니다.